와인 향을 폭발시키는 법, 최고의 와인잔으로 품격 있는 테이블 세팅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와인 마시는 사람들 필수템 발견. 빈토리오 와인 에어레이터 블랙을 가져와 봤음. 이 작은 녀석이 decanter를 대신한다고? 믿기지 않았지만 직접 써보니 와인병에 꽂아 따르기만 하면 산소가 쏙쏙 들어가면서 맛과 향이 확 살아나는 게 눈에 보임. 진짜 마법 같음. 무겁지도 않고 세척도 쉬워서 매일매일 와인 즐기기 딱 좋음. 이건 진짜 와린이도 전문가처럼 만들어주는 아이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까 별 5개. 와인 좋아하신다면 확인하세요. 슈피겔라우 데피니션 유니버설 유리 와인잔 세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역시 명성 그대로 얇고 가벼운 유리 재질이 손에 딱 맞아 사용감 최고임. 넉넉한 용량으로 다양한 와인을 즐기기 딱 좋은 크기, 투명한 디자인 덕에 와인의 색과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서 와인 취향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는 게 사실이었음. 게다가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 손님 초대 시에도 완전 제격임. 너무 마음에 들어요.